음, 음. 뭘 해야 되나?
힐러명 안 오는데.
아니요.
됐다.
마이크만 돼요. 팀보 소리가 안 들려요.
말해요.
어제부터 이러네. 왼쪽에 한조야.
주방 있어요.
나이스 개꿀. 어, 뭐야. 어, 진짜 됐다.
주방 있어요.
나이스 따개비.
주방 있어요.
얘네 정크 한조라 방벽 싸움 힘들 거야.
다 골드구나.
망치쿨 있겠다 지금.
Heal me heal me.
방벽 녹는다. 방벽 녹는다.
아이고, 밀린다, 밀린다. 버틸 수 있죠?
네, 돼요, 돼요. 다 묶었는데. 비트 뺐고. 필미.
죽었어.
나이스. 시메트라 나이스. 뒤에 정크, 뒤에
아,
적당히 하고 빠져야 돼.
정크.
뭐야.
아이고.
갈 수 있나?
이거 B, B.
2층 먹자, 2층.
정면 와요.
좀만 기다렸다 들어가요.
한조 왼쪽 2층.
방벽 녹는다. 라인 방벽 녹는다.
1벤 많아? 1벤 많아? 아이고.
라인 컷.
라인 케어 중. 팀보이 누구 없니? 자리야 힐 밴이야.
라인, 라인. 야, 한조 헤들 맞을 뻔했다.
애들 왼쪽으로 와요.
아, 진짜 목소리 안 들린다. 큰일이다 이거. 뭐야, 이게 왜 맞아? 한조 궁 있어요. 상대방 궁 썼네.
조금 왼쪽으로 날렸어. 아, 아파.
라인 녹는다. 우리 라인 죽는다.
올라가 올라가. 포탑 타고 올라가.
와.
거점 가야 돼, 거점.
라인 살려, 라인 살려, 라인 살려야 돼.
라인 힐 밴. 라인 재웠어요.
아, 망했다.
또 누가 깨웠니?
절 케어 좀요. 아이고야.
아, 이거 비빌 사람 없어? 아.
하, 왜 소리가 안 들려.
부탁 갈 거면은 라자에다가 바티 있어야 되는데.
안돼 안돼. 나 저 마이크가 안 들려요. 우리 팀 마이크 안 들려. 안 될 것 같아.
아니야, 내가 그거 방벽 들고 바로 가면은 되겠다, 되겠다.
어, 아니다 할까? 아, 안 들려.
들려요? 아.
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.
왼쪽으로, 왼쪽으로.
그냥 하면 돼요. 어차피 나 지금 방송 옆에다 켜놔서 방송에선 또 들려요, 목소리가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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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깐다. 깔았어, 깔았어.
방벽 녹는다.
들어가자, 들어가자. 들어가, 들어가.
한조 되었어.
아, 바티가 죽으면 안 되는데 우리.
아, 어차피 반응 속도가 느리구나.
한조 되었어.
내가 이거 방송 킨다.
거점 들어와.
이 라인 들어온다. 라인 조져.
절 좀요.
라인 케어. 우리 라인 케어 해야 돼. 라인 케어, 라인 케어. 아, 라인 케어 해야 돼.
일단 두 칸 먹었어. 다시 다시. 나이스.
팟지 감사연.
좀만 더, 좀만 더. 나이스.
굿.
이번에 가운데 들어가자. 2층. 가운데 거기 쟤네 거점
2층이 그 위에
마이크 안 들릴 거야, 심해.
대가리 쪽 가자.
동그란데.
대가리 쪽. 오른쪽으로 와봐. 오른쪽으로.
기다렸다가 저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같이 같이.
심해 마이크 안 들릴 거야.
어, 오른쪽 안 된다. 오른쪽 안 돼. 오른쪽 안 돼. 안 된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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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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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정면으로 가죠, 정면.
가운데로 해서 저기 가자. 위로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아이씨. 시그마
깔았어, 깔았어. 가자, 가자, 가자. 가, 가. 와봐.
라인.
아니, 왜 다 어디 갔어?
야, 우리 시그마.
아, 녹았다. 이거 잘못 갔다. 와.
다시 다시.
다시 가자. 나 궁 있으니까. 나 궁 있으니까. 얘네가 또 걸릴까?
심해 있을 땐 심해랑 웬만하면 같이 다녀요.
근데 이거?
심해 마이크 안 들린다, 이거.
아니면 심해 이거 궁 깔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
아니면 내가 가운데로 궁 깔고 갈까?
세로로 세워가지고. 네네, 세로로.
마이크 안 들린다니까, 심해.
아, 궁 뭐야 이거.
망치 있어요?
궁 좆됐다.
야, 이거는
들어가, 들어가, 일단.
그냥 일단 깔게.
아니 아니 아니, 괜찮아.
그씨, 안 될 것 같아. 깔았는데. 아,
얼.
아니 라인 주방 개소름 돋네.
궁 너무 잘못 깔았다, 궁을.
라인 없어.
이거 하지 말자. 안 된다.
될 것 같은데.
아이고. 아니, 한 명만 마이크 안 들리는 거 아니야?
일단 솔저 2층으로 갈게요.
왜 이렇게 따로.
어, 나만 마이크 안 들리는 거 맞는데? 저 혼자 오른쪽에 있을게요. 나머지는 딴 데로 가셔도 될 것 같은데?
이쪽으로 가능?
여기 한조 있다, 왼쪽에.
가자. 돌진할게요 그냥. 라인.
한조 궁이요.
까비.
아, 저 정커 어떻게 하지?
정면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.
아, 답답하다.
어, 정크 없다. 오른쪽 가도 되잖아. 정크 없는데.
근데 힐러도 우리도 지금 별로 없어.
왜 아무도 안 오는 거지?
힐러가 없냐?
라인 뒤로 빠져야 힐돼. 라인 뒤로 빠져. 근데 자탄도 있을 텐데.
다 놓으셨는데?
자탄 썼지? 어, 썼지, 썼지.
들어가자 그냥.
잠깐만.
제발.
아, 힐 줘야 돼, 바티야. 힐 줘, 힐 줘.
아, 모이라. 돌진마.
아,
아,
아.
라인 따로 가고, 시그마 따로 가고, 탱커 따로 가고.
어, 한조 뭐야?
위 2층 정크.
아, 혼자 한 명씩 들어가잖아. 그러고 잘리고.
같이 들어가야 돼, 같이. 혼자 따로 들어가면 안 돼. 친구들.
한조 개피. 한조 잘랐어 제발.
1벤 많아. 뭐, 아무것도 없어, 우리?
누가 여기 힐 좀 줘요. 아,
답답하다. 뭐.
둘 컷.
다 잘랐는데
둘 컷이다 해봐랑. 우리 없네, 아무도.
잘라도 안 돼 이거는.
아, 나 궁 겨우 채운 거였는데, 씨. 저 한조 너무 잘 써.
모이라 개피.
아,
아니 지금 다 잘라놓고 어떡해.
저장해줘야지.